조선일보가 윤 대통령을 의심하는 게 그 대목이에요.
예.
그러니까 총선에 이길 생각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이 질문을 몇 번 조선일보가 던졌어요. 대표적으로 김대중 칼럼입니다. 대통령 총선 못 이기면은 야, 하야할 생각해라. 이건 뭐냐 하면은 너 지금 총선에 관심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에 대한 우회적 질책이자 질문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저기 뭐냐 지금 정부가 이제 집권 후반기에 계속 소수당으로 남는다는 거는 보수의 시각으로 봐서는 악몽도 이런 악몽이 없는 거거든. 근데 윤 대통령은 계속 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계속 딴 생각하나.
윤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요. 뭘 하고 싶은 게 없잖아요. 정권을 잡아서 국가를 이렇게 좀 내가 변화시켜 보겠다 하는 의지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굳이 150석 이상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다만 만약에 국민의힘이 100석 이하로 내려가면 그건 좀 타격이 크죠. 그죠? 거부권 행사가 소용이 없고.
아니, 그렇게 되면 국회가 거의 민주당의 의도하는 대로 완전히 다, 이게 국회 선진화법도 무의미해요. 그때 되면은.
그러니까 그래서 국민의힘이 100석 밑으로만 안 내려가면 된다. 이게 목표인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110석이나 120석이나 130석이나. 그러면 자 이거는 그러면 언뜻 보면 야당이 대승을 한 걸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120석 한다고 봅시다. 국민의힘이요. 그러면 상황은 어떻게 되냐. 지금보다 국민의힘이 선전한 게 되는 거예요. 기세 등등하겠죠. 그리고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시행령과 거부권과 이런 걸 다 행사할 것이고요. 지금 완성되지 않았지만 이제 막 시작한 언론장악, 그게 더 본격화되겠죠. 그 다음에 검찰 장악, 권력기관 장악 더 본격화될 거예요. 그래서 모든 권력기관과 정보기관에 대한 장악이 이제 드디어 완성되는 단계로 가는 거죠. 그럼 그 상황 속에서 예를 들어서 그러면 야당이 뭔가 대통령에 대한 견제가 가능하냐? 안 됩니다. 그냥 지금보다 약간 더 악화된 상태에서 3년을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국민들이 바라는 윤석열 정권이 견제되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그 민심이 충족되려면 범야권이 200석을 넘겨야 그 민심이 반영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충격적이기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과반에 대한 관심보다는 확실한 자기 집권 세력 또는 집권이 가능하도록 하는 소수의 똘똘 뭉친 충성파 집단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드리니까 무섭기도 하고요. 야, 이건 그러면 정치가 완전히 이제 사라진 것인데.
그러니까 그게 바로 반정치주의입니다.
예.
유감스럽게도. 우리나라는 여전히 어떤 대의정치로서 국회가 존재하고 거기서 여야 간에 협치를 해가지고 국정을 하도록 모든 제도가 설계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본 정치의 본질과 원칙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는 정치 파괴예요.
예.
그리고 그러면 어떤 반정치주의가 득세한다는 게 바로 지금까지 우리가 봐왔던 극우 포퓰리즘의 실체입니다. 그러면은 민주주의는 어떻게 무너지는가에서 저자들이 얘기하는 거는 그 두 가지 원칙. 상대방도 언제든 선거로 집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상대로서 존중한다는 거고, 두 번째는 공권력 사용을 절제한다는 거. 이게 어떤 그 규범으로서의 정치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라 그랬는데, 안 그러면 민주주의 대의 정치는 파괴되는 거고, 그게 오늘날 미국 정치라는 거 아닙니까? 특히 트럼프 시대. 그런데 지금 한동훈 장관의 이 취임사나 오늘 아침 발언은 거의 뭐냐면은 상대방을 적으로 삼는 그 발언이거든요.
네.
그런데 반의회주의적 발언입니다. 본인이 법무장관일 땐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 당 대표가 됐잖아요. 그런데 이제 곧 이재명 대표를 예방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면 저는 원칙적으로 민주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만나주면 안 돼요. 자범 취급을 하고 뭐 절대 존엄을 숭배하는 북한 취급을 하는데 어떻게 그걸 예방을 받습니까? 그거 절대 만나주면 안 돼요. 근데 또 지금 확실히 묵언 수행하는지 별 말이 없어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저기 정치의 복원과 의회주의의 회복이라는 차원에서 지금은 이 어떤 그 선거를 넘어가지고 정치 그 자체를 생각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다 대고 이런 말을 퍼붓는다. 입에서 나오는 게 말이 아니라 오염수야, 오염수. 콸콸 나와요, 이게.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출근하면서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게 한 말이 있는데 일단 그거 보고 이언주 의원께 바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은 검사를 그렇게 싫어하면서 왜 검사도 아니고 검사 사칭한 분을 절대 존엄으로 모시는 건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자, 저렇게 해서 그러면 이재명 당대표한테 이제 비대위원장 취임 인사차 방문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해야 합니까?
저분 그래도 국민들이나 야당이 검찰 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의식 갖고 있다는 건 알고 계시네요. 그죠? <laughs> 검찰 정치에 대해서 국민들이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또 야당이 제기하는, 물론 일각에서는 뭐 말싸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그 이유가 뭐냐. 이런 말싸움 수준의 문제의식이 아니에요. 이거 아주 깊은 역사의식 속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나라가 이때까지 그 권위주의, 상명하복 이것 때문에 지금 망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게 이태원 참사에서 경찰들이 국민보다 대통령한테 줄 서는 행태들, 그죠? 그리고 홍수가 나도, 그래서 국민들이 막 희생이 돼도 대통령이라든가 높은 사람 오면 정신없이 달려가는 이 행태. 그리고 그렇게 가다 보니까 경제도 얼어붙어서 재벌들이 일하다 일 안 하고 전부 나와서 떡볶이 먹고 있는 이 행태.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지금 선진국까지 왔는데 여기서 지금 추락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 권위주의 상명하복 문화를 버리지 못해서인 거예요. 이거 문제 제기를 가장 먼저 한 게 노무현 대통령이셨는데 그 다음 대통령부터 이 역사적 시대적 흐름이 그냥 사라졌어요. 제가 볼 때는 있잖아요. 이 흐름 속에서 역사가 그렇게 발전해 가야 되는데 계속 거꾸로 가더니 이제는 급기야 상명하복 권위주의의 가장 대표적인 대한민국의 유일한 집단인 검찰 세력이 정권을 잡아버린 거예요. 그 자체가. 이거는요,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예요. 물론 야당 의원들은 수사도 받고 막 이러다 보니까 개개인이 자신의 문제로 이것이 다가올 수 있겠지만 이게 역사 흐름에서 보면 이건 너무나 심각한 퇴행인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이런 것을 용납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정치를 하는 사람이라면.
자, 이 정도로 심각하면 민주당이 어떻게 대응해야 됩니까? 이게 대화의 파트너로 인정하고 만나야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난 만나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이미 드렸고, 지금 이 민주당이 가져야 될 태도는 뭐냐면은 정치의 본질과 정치의 기본 원칙, 이 대의 정치를 준수하면서 정도를 걸어가는 모습에서 민주당은 국민들에게 오히려 비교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의 문이 열리고 있다.
예.
사실 제가 이 한동훈 장관의 그 취임사를 한 두세 번을 들어봤는데, 이게 이 배경에는 어떤 사고의 맥락이 흐르는가를 좀 관찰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쓰는 개념이나 단어가 liberal base입니다. 회복력의 시대라는 걸 제레미 리프킨이 쓴 게 재작년이에요. 거기에 동료 시민 정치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여태까지는 동료 시민 정치라는 말이 정치학 서적에서 많이 나타났던 건 사실인데, 그걸 구체적 실험으로서 구현하고 제도화를 얘기한 사람은 최근에는 제레미 리프킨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노조하고도 굉장히 가깝게 지내고 미래학자지만은 굉장히 민주당 쪽 liberal에서도 왼편 쪽에 가 있거든요. 그리고 서민과 약자에 대해 가지고 경쟁할 기회가 공정하게 주어지되 경쟁에 참여도 못하거나 탈락된 사람들을 돌봐야 되는 국가의 책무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건 거의 정의당에서 하는 얘기예요. 정의당 전 대표 이정미 대표가 얘기한 돌봄 정치론이라는 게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 그게 대부분 최근에 어떤 신좌파 쪽에서 이제 집중적으로 제기하는 담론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한동훈식의 기존에 못 듣던 이야기들을 쭉 모아 보니까 오히려 민주당에서 정의당 사이쯤에 위치한 liberal base의 개념들이고 단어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말은 이렇게 하면은데 이게 그러면은 좌파냐? 그러면 한동훈이.
네.
그건 아니에요. 그건 뭐냐 하면은 새로운 초월의 영역을 찾아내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자기 한동훈식 정치가 있다고 하면서 찾아낸 어떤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저기 뭐랄까 윤석열 대통령이 초기에 그 취임했을 때 바로 톤이 이거였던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극우 반공 친일주의자로 급변침합니다. 이런 어떤 그 행동을 봤을 때 한동훈 장관이 그걸 되풀이하고 있는 게 내 눈에는 보이는데 이 말뜻은 전체적으로 뭐냐? 자기 정치관이 확실치가 않다. 나의 어떤 이념과 가치, 또 정치에 대한 나의 태도, 이런 부분을 보고 국민들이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런 어떤 기존 시스템, 국회와 정당이라는 기존 시스템에서 내가 무엇을 할까 하는 고민을 아직까지 해본 적이 없고 이런 상태에서 안개 속과 같은 정치에서 정치인이 빠지기 쉬운 유혹이 뭐냐면 초월의 욕구입니다. 나는 달라. 그러니까 저 옛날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처음에 대통령 출마한다 그럴 때 무슨 개파냐 아주 정치를 부정하는 얘기를 하더니 오래 못 가잖아요.
네.
정치를 몰라서 그랬던 거예요.
<laughs>
지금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은 꽃가마 타고 있는데 이게 꽃상여로 바뀌어 곧 이러다 보면.
그 설명을 이제 이렇게 상세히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아까 liberal이라는 말씀을 듣고는 아, 이 사람이 개념이 전혀 없는 무개념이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좀 했고요.
음,
아까 질문 드린 건 이겁니다. 민주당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러면 아예 대화의 상대가 안 되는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관계 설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 어쨌든 총선 준비를 해야 되고 특검법은 어떤 식으로든 추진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관계 설정이라는 큰 틀에서의 그것은 여당의 비대위원장이죠. 그러니까 그것만 가지고 보면 사실은 대화하고 뭐하고 다 하는 게 맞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사람이 입을 열 때마다 굉장히 모욕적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면 그것을 그 순간에 반격을 하면서 그때 이 근본적인 큰 틀에서는 대화하고 어쨌든 이 어떤 대의민주주의의 틀을 인정을 하되 이 있을 수 없는 그 발언들을 할 때는 거기에 대한 대응이 있으면서 거기에 맞게 조금씩 수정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제 무슨 취임사인가 거기에서 대뜸 굉장히 막 모욕적인 얘기들을 막 쏟아냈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운동권에 대해서 비판의식 갖고 있는 거 좋아요. 사실 또 비판할 지점도 있죠. 그런데 본인이 비대위원장 취임하는 날이었잖아요. 어? 아니 누가 자기가 비대위원장을 그것도 정치 한 번도 안 해본 주제에 이 여당의 국민의힘에 뭘 한 적이 있다고 갑자기 낙하산으로 내려와서 모든 당권을 틀어쥐고 윤석열 대통령 형님 찬스를 등에 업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당장 당원들한테 해야 될 말이 있죠. 죄송하다는 얘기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런 그 명분도 없는데 와서 내가 당권 쥐고 지금 총선 지휘하게 생겼는데 내가 잘 모른다. 근데 이러저러해서 와오게 됐는데 도와달라라든가 이 당의 어떤 역사를 갖다가 깔아뭉개는 거 아니다. 정말 충분히 존중하고 이런 얘기를 해도 될까 말까예요. 그런데 그런 얘기는 이런 방구도 없고 시작하자마자 야당 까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지금 비대위원장 맞냐 이거지. 당의 상황을 지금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나? 대한민국 정치의 상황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나? 깊이 성찰하고 자기의 진심의 얘기를 하고 있나? 제가 볼 때는요. 그분 그 취임사 들어보니까 완전히 발이요. 땅에서 떠 있어요. 발바닥이 땅에, 발바닥이 땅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좀 흥분하셨더라고.
네.
현실에서 벗어나가지고 자기가 딛고 있는 이 땅이란 무엇이냐. 국민의힘이 완전히 만신창이가 된 상태에서 그것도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그런 상태에서 자기가 이것을 나름대로 어쨌든 형식은 구하겠다고 비대위원장으로 왔는데 그 취임의 일성이 그다음에 이 정치가 파괴된 상황에서 자신이 한다는 얘기가 그 야당을 갖다가 비판을 막 하는데 그 비판조차도 굉장히 유치한 비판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수준도 아니고 어떻게 해서 비대위원장의 일성이 저렇게 되느냐.
아니, 그래서 옛말에 약삭 빠른 고양이가 밤눈 어둡다는 말이 있어요.
응?